끝판왕. 됐어. 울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끝나가는 거예요, 이제. 전투가 끝나가는 거예요, 지금 엄마랑. 아, 좋다. 2시간짜리 나왔다. 자, 갑니다. 112쪽이고요. 이거 로그함수의 특별한 성질, 지수함수의 특별한 성질에서도 똑같이 했었어요. 뭐냐면은, 이런 겁니다. Fx가 로그 a의 x다 라고 됐을 때 1번 저거 내가 나가 정리할 수 있는데 너 저기 하네? 그러면은 애가 안 울어요. <laughs> 알지? 지나가던 어떤 아저씨가 하나 딱 그러잖아. 너 엄마한테 왜 그래? 막 더 울면서 엄마 따라가. 엄마 말 잘 듣게 돼요. 그다음부터 1 집어넣으면요 0이에요. 그다음에 F에 A를 집어넣으면은 여기다 집어넣으라는 얘기니까, 그지? 로그 A의 A 1이에요. 정리해주고 올까? 몇이야? 원해? 너무 좋아해가지고. 2번. F의 PQ는 F의 P 플러스 Q입니다. 왜 그러냐면 봐봐요. 똑같아요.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다가. 로그 A에 P 곱하기 Q는요, 쪼개지잖아요. 그죠? 로그 A의 P 플러스 로그 A의 Q입니다. 이렇게 쪼개질 수 있잖아요. 진수를 곱하기 그러니까 얘가 얘고 얘가 얘죠. 이런 논리. 그 다음에 세 번째, F에 분수돼 있을걸? 그죠? Q분의 P는 F의 P 마이너스 F의 Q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얘도 마찬가지. 얘는 조금 파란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로그 A의 Q분의 P라서 쪼개지죠. 로그 A의 P 마이너스 로그 A의 Q더라. 이렇게 되더란 얘기예요. 됐죠? 그럼 얘가 얘고 얘가 얘니까. 대박은 4번이에요. 4번. 지수함수도 4번이 조금 헷갈렸었는데, 그러니까 이거 어려운 게 아니라 대입해보면 됩니다. 이 얘기가 지금 하고 싶었던 거야. 빨랐어? 이해 가죠? 자. 4번은 이렇게 돼요. F에 P의 N제곱이 N 곱하기 FP라고 돼 있죠? 그대로 써볼게요, 선생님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입하면요, 로그 A에 P의 N제곱이고요. 앞으로 센터링 되죠? N 곱하기 로그 A의 P니까 얘가 FP, N 곱하기 FP랑 같더라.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고요. 괜찮죠? 어렵지 않아요. 체크는 꼭 한번 풀어보세요. 어렵지 않으니까. 가볍게 이런 거 한번 설명한 거고, 시험에서는 왜 이걸 써놨냐, 뭐 무슨 특별한 성질, 진짜 마치 뭔가 특별한 게 있는 것처럼 설명을 했잖아. 우리 지수함수도 했었어? 기억나셔야 돼요. 페이지 불러줘? 지수함수도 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분명히 이거. 페이지 이렇게 빨간색으로 썼어요. 80쪽에 똑같이 있어요. 지수함수의 특별한 성질 해봐서 알죠. 우린 하나도 개뿔 특별한 게 없었다. 그죠? 똑같더라. 당연한 논리더라. 그거 하는 거고. 113쪽 로그 방정식 나갈게요. 로그 방정식까지만 깔끔하게 끝내고 마무리합시다. 알겠죠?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페이지 113. Let's go.
니네 있잖아. 쌤, 내가 지금 좀 풀었잖아요. 버리는 거 아니에요. 또 시킬 거야. 그러니까 문제집 좀 지원해서 좀 깔끔하게 풀고. 관영이 푼 게 별로 없잖아. 중간에 좀 많이 구멍 나서. 아니야? 준, 열심히 잘 풀었어? 네가 저 아니야. 네가 둘 중에 누가 공부 좀 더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솔직하게. 그럼 이런 표정인데? 비교할 걸 비교해서 이런 표정이었어. 좀 전에. 공부 좀 해. 알겠지? 다시 한번 또 앞에서부터 쭉 할 거예요. 그건 내가 이제 얘기한 대로 시험 대비 다가왔을 때. 그러니까 그게 그때 가서 힘을 좀 받으려면, 물론 내가 기출문제 또 풀어주기, 이렇게 뽑아줘서 주고 하긴 하겠지만, 나 계속 계약해두신도 나갈 거야. 지금 내가 고민하는 게 수열 전에서 끊을지 수열 끝까지 다 나갈지 그걸 갖고 고민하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뭐 계약했다가 딱 스탑 안 해. 계속 나갈 거야, 계속. 근데 그때 되면은 이제 다시 앞에서부터 하긴 할 거예요. 다시 이 교재랑 센을 갖고서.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센에 있는 문제하고, 개념 센만 완벽하게 풀어도 85점 이상 보장한다니까. 여기서 더 어렵게 낼 수는 없어. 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확신하니까 좀 이제 조금 푸는데 오래 걸렸으면 이제 빠르게. 맞아. 이렇게 쭉쭉쭉 기계적으로 이런 문제, 이런 유형, 이렇게. 이런 문제, 이런 유형, 이렇게, 이런 식으로 툭툭 풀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테니까 좀 하시고, 로그 방정식 할게요. 페이지 113. 로그 방정식. 방정식이 뭐라고? 건영아? 방정식 뭐였지? 방정식. 방정식 뭐예요? 미지수 구하는 거. 부등식은? 범위 구하는 거, 미지수에. 그렇게 사는 거야, 그렇게. 그래서 이런 거 하는 거라니까? 로그 2의 x가 3이래. 이거 x 갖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돼? 돌려! x는 2의 세제곱 8 끝. 이런 거 하는 거야. 너무 쉽지? 한번 더 해볼까요? 로그 x의 제곱 플러스 로그 x가 2래요. 얘를 만족하는 x값을 구할 거거든. 우리 지수에서 같은 꼴이 반복되면 치환했었죠? 로그도 마찬가지예요. 얘 지금 같은 꼴이 반복되고 있는 거야. 그래서 t제곱 플러스 t는 2입니다. 이거 묻는 거라니까? 그지? 넘기면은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가 0이라 여기다 좀 쓸게요. t 플러스 2에 t 마이너스 1이 0이라고요. 맞습니까? 그래서 t값이 마이너스 2던가 1입니다. 답 두 개 나왔네요. 답 이거 쓰면 싸대기 맞아요. 알겠죠? t는 나만 알아. 출제자는 몰라. 어? 바꿔줘야 돼. 원래대로. 로그 x가 마이너스 2던가 로그 x가 1이라고요. 돌리려고 봤더니 밑이 없네. 얼마가 생략되어 있어요? 10이 생략되어 있는 거잖아요. 10의 마이너스 2제곱과 10의 1제곱이 나오겠네요. 100분의 1이고요. 10이고요. 이렇게 시작했다고요. x 갖고 하는 거니까.
괜찮아요. 그래서 1번부터 볼게요. 로그 방정식 풀이 갑니다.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 어떡하자고요? 진수끼리 갖다 놓고 문제를 냈다 푸시면 돼요. 그게 1번이에요, 지금. 페이지 113번, 113쪽 보시는 거예요. 2번. 아, 오늘 어디까지 나가나 확인한 거야? 아, 알았어. 얼마 안 남았어. 전아, 나 그런 남자 아니야. 알겠지? 걱정하지 마. 2번. 로그 A의 F가 B입니다. 로그 A의 F가 B일 땐요. 돌려! 이거잖아. 그지? 돌려. 채연아, 민치야, 돌리라는 말이 뭐냐면은, 이거 얘기하면, 돌려! 이렇게 돌리거든? 그럼 X가 나오고 2가 넘어가는데, 로그의 밑일 때는 지수로 떠받들어 올린다고요. 반대로도 마찬가지야. 요것만 볼게요, 요것만. 돌려! 그럼 3이 내려올 거고, 2가 밑으로 넘어갈 건데, 지수의 밑은 로그의 밑으로 달라붙는다고요. 내 돌려가 그 뜻이거든. 그게 지금 2번 내용이에요. 어려운 거 아니고요. 3번 많이 얘기했네요. 진수 뭐라고? A 같은 꼴이 반복되면 치환. 그 다음에 진수가 같은 경우는요. 밑이 같던가 진수가 1이면 돼요. 그죠? 진수가 1이면 0일 거 아니야. 그 값이 무조건. 이해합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무슨 얘기하는 거냐면은 로그 A의 fx하고 로그 A의 bfx가 서로 같대요. 어? 그러면은 첫 번째 A랑 B랑 같다고 우기시면 되고요. 진수가 같으니까. 두 번째 fx가 그냥 0입니다라고 우기셔도 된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1이요. 미친 거 아니야? 헛소리 하고 있었어요. 1이라고요. Fx가 1이면 로그 A 1도 0일 거고 로그 B 1도 0일 테니까. 둘 다 0일 거 아니에요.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아, 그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5번. 5번에 살짝 별표. 5번에다 별표. 지수에 로그가 있으면요. 지수에 있는 놈을 끄집어 내리는, 밑으로 내리는 방법 하나밖에 없어요. 로그를 취할 수밖에 없어요. 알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요거 좀 연습 좀 할게요. 이따가 볼 거예요. 지수에 로그가 있는 방정식은 양변에 로그 취한다, 로그 취한다, 동그라미 100만 개 하세요. 양변에 로그, 양변에 로그 동그라미 100만 개. 그래서 로그 방정식으로 변형한다. Remark, 밑에 remark라고 쓰여있죠? 이거 remark라고 있는 거야. 영어 모르는 사람들 잠깐 하나 알려줬어 내가. Remark. 로그 방정식을 풀 때는 구한 미지수의 값이 미세조건, 진수조건 만족 밑줄 거기다 쫙! 미세조건, 진수조건을 만족시키는데 반드시 확인 동그라미. 여기서 다 날아가요. 알겠죠? 특히 로그 방정식은 그나마 낫거든? 로그 부등식이 다 날아가. 밑조건과 진수조건을 안 따져서. 알겠죠? 그때 가서 얘기해 줄게요. 그때그때마다. 그냥 무조건 칠한다고 해서 에이, 쳐야지 막 이게 아니라 <laughs> 치는 건가 보네 막 치는 게 아니라 그런 게 포인트가 돼서 시험에 잘 나온다고요. 쳐놓고도 또 몰라요. 아, 걱정돼서 그래. 넘겨볼게요.
선생님 체크해. 사실은 1번 4번 풀어볼게요. 1번 4, 1번 4번, 1번 4번 풀게요. 체크 1, 1, 4, 1번 4번. 2번 3번은 쉬워. 2번은 조금 전에, 2번 3번은요, 조금 전에 한 거예요. 1번 4번만 좀 해보려고. 이게 지금, 이게 1번 4번에 해당하는 거거든. 아까 좀 전에 드렸던 게. 2번 3번에 해당하는 거거든. 1번 4번, 114쪽에 1번 4번에 해당하는 거를 조금, 1번 4번을 좀 풀어볼게요. 우리 일요일날까지 정상 수업이에요. 알겠죠? 일요일까지, 금요일, 일요일까지 정상 수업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 날은 쉬어요. 그때는 연휴라서. 법정 공휴일 쉬어야 돼. 1번. 일요일날 혹시 뭐 시골 가는 사람도 있어? 가지 마세요. 알겠죠? <laughs> 따로 가세요. 어쩔 수 없어요. 의무방어니까 안 돼요. 뭐 없는 시골 만들고 그러지 말고 제발. 어? 갑자기 뭐 할아버지 와갖고 이러면 안 돼. 뭐 없는 시골 만들더라고. 이 새끼 어마어마하다니까. 예. 시골 어디? 아, 시골 가야 된대. 어디냐 보더니 여기 넙디래, 넙디. <laughs> 황당해갖고 와, 씨, 죽을 뻔했어. 어이가 없어갖고. 볼게요. 얘를 푸는데요. 무조건 써먹도 안 써먹도 얘를 쓰고 가겠다고. 6-x가 0보다 커야 돼요. x는 0보다 커야 되고. 이걸 깔고 가는 거야. 그 넘기면 x가 이제 6보다 작다고 0보다 크다잖아. 그지? 지금 나 1번 못 쓴 거야? 진수 조건 지금 써보는 거예요. 먼저. 문제를 풀긴 풀 건데 진수 조건을 먼저 쓰겠다고. 그 넘기면은 얘랑 얘랑 공통을 쓰면요. x는 0보다 크고 6보다 작습니다. 이거를 깔고 가시라고요. 무조건 얘를 먼저 따져. 알겠어요? 이걸 안 따지면 어떤 상황이 나오는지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선생님이. 봐봐. 얘 이제 2의 제곱 나갈 거 아니야, 그지? 어? 4가 2의 제곱이잖아요. 얘 2분의 1로 나가서 없어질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따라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로그 2에 6-x가 로그 2의 x라고요. 이렇게. 이해합니까? 6-x는 x입니다. 이렇게 되거든? 그럼 2x가 6 되거든. x는 3. 이건 내가 잘 풀어서 지금 한 방에 나온 거야. 되게 다른 방법으로 많이 풀 수가 있어. 이거 이렇게도 풀 수 있거든. 아, 너무 내가 낙서를 해놨는데? 잘 봐봐. 한 번만 더 쓸게. 주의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지금. 문제 쓰는 거야, 지금. 6- 원래 이렇게 있던 거고, 2에 로그 4에 x요. 이렇게 있던 거잖아. 얘를 이렇게, 이건 지금 내가 한 방에 깔끔하게 잘 풀었기 때문에 한 방에 나온 거야. 이 사이에 들어가게끔. 근데 이렇게 풀 수 있어요. 똑같이 풀려, 이렇게 풀어도.
4를 여기 넣을 거야, 이렇게. 제곱을 여기다 넣을 거야, 이렇게. 1 올렸어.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제곱쪽을 붙일 거야. 이렇게. 4로 만들 거라고요. 그 로그 4에 6-x제곱 로그 4에 x제곱 이렇게 되죠? 그 얘랑 얘랑 비교할 거 아니야? 2차식 나오거든? 그 x값 일반적으로 두 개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죠? 그 하나가 벗어난 경우가 많거든. 이거 꼭 따지셔야 된다고. 알겠어? 무슨 말인지? 그래. 4번 볼게요. 내가 1번, 4번 한다고 했죠? 4번 빨리 봅시다. 잽싸게 4번. 로그 3에 2x 플러스 로그 5에 2x 플러스 3. 아, 밑이 다르고 진수가 같네요. 그죠? 그죠? 그럼 나는 이거 빼박이야. 어쩔 수가 없어. 얘가 얼마야 돼? 1, 얘가 즉 진수가 1이면 돼. 그래야지 같아져. 0, 0. 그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 즉 뭐라고요? 2x 플러스 3이 1일 수밖에 없다고. x 마이너스 1이요. 아까 이거 보여준 거. 아까 앞에서 했던 내용이 다. 그래요. 그래요. 그 다음에 45쪽, 45번 볼게요. 115쪽에 2번 볼게요. 2번. 1번 말고요. 1번도 같이 할까요? 1번, 2번 두 개 다 할게요. 1번, 2번 두 개 다 할게요. 지금 내가 웬만하면 방학 때까지는 지금 두 반으로 옮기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 그지? 반이 만약에 불편하면은 다른 반으로 얘기해도 관계없어요. 수업 분위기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서. 만약에 뭐 이게 같이 여기 있는 사람 중에 제가 좀 불편해. 얘기 살짝 나한테 얘기해. 민지야, 지원이 불편하면 나한테 얘기해. <laughs> 알지? 지원이가 막 때려요. 막 얘기해, 나한테. 바꿔줄게, 반. 지원이한테 뭐라 써놓고 반을 바꿔줄게. <laughs> 알지? 지원이도 마찬가지야. 아, 민지 짜증나는데 얘기해, 알겠어, 나한테. 그러면 해줄게. 근데 둘은 서로가 서로 별로야? 바꿔줄까? 이렇게 바로. 같이 다니다. 얘기를 해. 괜찮아? 그냥 좋아? 지각이나 하지 마, 제발. 제발 부탁이야. 페이지 45쪽에 1번. 로그 3에 x-1 로그 9에 여기 스킬 하나 알려주려고요. x제곱 마이너스 1인가요? 마이너스 3? 이렇게 있는데 봐봐요, 봐봐요, 봐봐요. 얘를 밑을 같게끔 하자가 포인트잖아, 그지? 어? 큰 거를 작은 거로 바꾸려 하지 말고 요 성질 있잖아요.
같은 거지. 똑같이 있으면 나가면 같아지는 거잖아. 그지? 이성질을 써서 작은 거를 큰 거에다 맞추는 게 훨씬 더 좋아. 무슨 말이냐? 제곱 제곱을 붙이겠다고. 왜 3의 제곱이 9거든. 어? 그럼 좌변이 로그 9에 x-1의 제곱이고 로그 9에 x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해하십니까? 무슨 말인지? 그럼 이제 얘랑 얘를 비교하겠다고. 로그 9, 로그 9 떨궈버리고 같으니까 좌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하나 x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고요. x가 구하는 게 내 목적이잖아요. 그죠? 어차피. 그럼 x제곱 날려버리면서 4, 2x니까 x는 2가 나오겠다. 이렇게 찾겠다고요. 괜찮죠? 무슨 말인지. 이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2번. 2번을 주의하세요. 2번을. 로그 2에 x 플러스 2고요. 로그 2에 x 마이너스인가요? x 마이너스 4. 얘가 4입니다. 이렇게 됐어요. 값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요. 밑이 같으니까 로그 2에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가 4예요. 맞습니까? 괜찮지? 얘가 진수니까 돌려 이렇게 되잖아. 그지? 한 번 더 쓰면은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4, 2의 4제곱 이렇게 될 거라고. 빨랐어? 준 알겠어? 방금 봤어? 뭐 하는 건지? 전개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은 16. 넘기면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4가 되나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 마이너스 뭐하고 뭐 있냐? 6하고 4 있나요? x 마이너스 6, x 플러스 4가 되겠죠. 4. 이렇게. 그래서 x값이 6 또는 마이너스 4예요. 맞습니까? 답 두 개 쓰면은 그냥 한 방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알겠죠? 왜? 뭐가 안 될까? 채원아?
저,
답을 막 열심히 찾았어. 여기까지 구했어.
아,
근데 내가, 그렇지, 얘가 왜 안 될까?
음수.
아, 음수여서가 아니라 여기를 보셨어야죠. 진수 조건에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되지, 마이너스 8이 되죠. 진수는 무조건 양수여야 되거든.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채원이, 민지 알겠어? 무슨 말인지? 그래서 얘가 답이에요. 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별표 하나 칩시다. 늘 밑조건과 진수 조건을 잘 확인하여라가 이 뜻이에요. 116쪽에 2번 풀 거고요. 117번은 둘 다 풀 거예요. 116쪽에 46번에 1번은요. 치환해서 푸는 거 아까 많이 했어요. 알겠죠? 2번은 좀 한번 할게요.
숙제는 미리 얘기합니다. 118쪽까지가 숙제예요. 빠짐없이. 그 다음에 지수함수 끝까지 풀어갖고 오세요. 지수함수. 숙제 뭐라, 나중 가서 문제 풀 때 멍 때리지 말고 풀러볼 때 제발 숙제 좀 해갖고 와. 채점까지. 알았어? 아니, 다 맞추는 거 그런 거 바라는 거 아니라니까? 읽고선 도대체 내가 뭘 모르고, 아, 이 문제가 왜 안 풀리는지를 좀 고민하시라고요. 내가 원하는 게 그거야. 맞히라는 거 아니야. 다 틀려도 돼. 다 틀리는 게 더 좋아, 나는. 어? 대박인데 한번 좀 하고자 하는, 하려고 했다는 그 열정을 좀 가져보라고. 어? 46쪽, 40, 예제 116쪽이죠? 116쪽이고요. 빨리 합시다. 2번 해볼게요. 예제 몇 번에? 46번에 2번 한번 해볼게요. 로그 3x 마이너스 로그 x분의 9가 1을 만족하는 x값을 구하랍니다. 자, 가장 먼저 보여야 되는 거 뭐가 보여야 돼요? 얘 3의 제곱으로 앞으로 센터링 이렇게. 맞죠? 9니까. 그 다음에 가슴이 떨려야 되는 건 뭘까? 얘하고 얘가 서로 역수관계예요. 그죠? 어? 밑변환 공식. 얘는 이거니까. 밑이 3인으로 고치면은 로그 3의 x분의 1이거든. 맞죠? 그래서 이제 같은 꼴이 반복되고 있구나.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로그 3의 x를 내가 t로 치환한다면 t-t분의 2는 1입니다. 이렇게 될 거고, ttt 곱에 정리하면요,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0 이렇게 되겠죠. 이해하죠? 빨랐어? 아니지. t 마이너스 2고요. t 플러스 1이 0이잖아요. 그 t값이 2던가 t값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답 이거 아니에요. 로그 3의 x가 2던가 로그 3의 x가 마이너스 1 돌리면 x는 3의 제곱 9 또는 x는 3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정답입니다. 이렇게. 알겠죠? 어렵진 않고요. 옆에 있는 거 한번 둘 다 해볼게요. 잘 정리해 놓으시고요. 잘 정리해 놓으시고요. 지울게요. 지워도 돼? 지금 니네 하는 거 하나하나 다 지금 내가 시험 나오는 거야. 나 시험에 안 나오고 내잖아. 잉크하고 쓰지도 않는다니까? 초현실주의자. 진짜 시험에 그냥 막 나오는 거예요. 심지어 수능에서 요 문제 그대로 낸 적들도 많아. 여기 있는 것도 그대로. <clears throat> 47번 볼게요. 둘 다 할게요. 1번. X의 로그 x 1000 곱하기 x제곱. X의 로그 x고요. 1000 곱하기 x제곱. x값 구하는 게 내 목적이죠. 아, 내가 알고 자는 x가 지수에 있어, 지수. 근데 이거 아무렇게 내가 그럼 이렇게 있으면 뭐 하자고 했지? 양변에 로그 취한다고 했잖아. 아까 막 별표 치고 막 <clears throat> 동그라미 치고 했던 게 이거잖아.
그치? 근데 아무거나 막 취하는 게 아니라 지수에 있는 로그에 밑과 같은 놈으로 취하는 거예요. 얘가 만약에 3이었으면 로그 3식을 취했을 거고요. 얘가 지금 밑이 없잖아. 10이잖아요. 10. 그치? 그래서 상용 로그를 취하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자, 되게 중요한 말 했어요. 지수의 밑을 보면서 그 밑수를 양변을 똑같이 취한다 그랬어요. 그죠? 어? 이렇게 만들면은 내가 이렇게 취하는 이유가 뭐냐, 로그를 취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취해놓으면 지수에 있는 놈이 진수의 지수가 돼서 앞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 이것 때문에 지금 까만색 이 짓거리를 하는 거야. 알겠어? 무슨 말인지? 되게 중요한 얘기했어. 그럼 얘는 로그 x 곱하기 로그 x고요. 는 로그 x 로그 1000 플러스 로그 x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그럼 얘 2 앞으로 내보낼 거고 이렇게 얘는요 3이죠. 10에서 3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T로 치환할 거예요. TT TT 알겠죠? 이렇게 치환할 거예요. 그러면은 t제곱에 마이너스 2t일 거고 마이너스 3이 0 되겠죠. T 마이너스 3, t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될 거고 t가 3 또는 마이너스입니다. T가 뭐였었어요? 로그 x, 로그 x가 3 또는 마이너스 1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10에 돌리면은 x는 10의 세제곱이던가 또는 10의 마이너스 1제곱에 이렇게 나오겠죠. 괜찮죠? 무슨 말이지? 2번 볼게요. 2번. 너무 빨라? 괜찮지? 이거 좀 중요해요. 이거밖에 없어서 그래. 풀 수 있는 방법이. 설명드릴 때 너무 쉬운데. <laughs> 그치? 혼자 하려면, 어우씨, 막 앞이 깜깜하죠. 그러니까, 그거를, 그 느낌, 그 갭을 줄이려면요, 가장 좋은 방법이 집에 가자마자 따끈따끈할 때 복습 좀 해요. 맨날 학원 오기 전에 숙제하고 다시 보니까 하나도 모르겠고, 이미 다 포맷됐잖아. 그치? 리셋이죠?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따끈따끈할 때 공부하는 게 가장 좋아. 그러니까 오늘 내로 해줘. 오늘 내로 해줘. 그래도 기억이 안 나. 그래도. 여기 나가는 순간 까먹잖아. <laughs> 그치? 뭘 끄덕끄덕 그렇게 하면 내가 뭐가 돼. <laughs> 진짜. 근데 해야 돼. 어떻게든 기억해내서 끄집어내세요. 내가 고등부 수업은 빨리빨리가 아니라 좀 하나를 알더라도 좀 정확하게 알려주고 싶거든. 그래 오래 써먹지. 고3까지 써먹어야 된다니까. 알겠지? 그러니까 수학은 방법이 없다. 많이 풀자. 이 얘기예요. 자, 2번 볼게요. 2번. 2의 로그 x 곱하기 2x의 로그 2 빼기. 아, 너무 크게 썼어. 아, 내가 흥분했는데 지금. 너무 크게 좀 많이 좀 공간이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라. 2의 로그 x, x의 로그 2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 빼기 3에 곱하기 2의 로그 2의 로그 x, 2의 로그 x 플러스 x의 로그 2, x의 로그 2.
빼기 16은 0 이렇게 됩니다. 아, 재밌는 문제. 아, 재밌는 문제. 얘가요, 가장 먼저 얘를 하기 전에 요게 보여야 되네. A의 로그 B의 C는요, C의 로그 B의 A입니다. 이 성질이 있었죠? 얘랑 얘랑 자리 바꿔.